애터미 영리더스 클럽 긍정의 힘 샤론 로즈 마스터 김은혜입니다. 어, 오늘 혹시 다음은요, 애터미 치약입니다. 여러분들 치과 치료비 많이 들지 않으세요? 많이 안 드시나 봐요. 저는 이 년 전에 한 육백만 원 깨졌는데, 저는 백오십만 원밖에 안 들어갔는데 우리 신랑이 사백만 원이 넘게 들어가서 정말 그때 충격이었어요. 치과 치료비가 이렇게 많이 들더니 치아 보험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사백만 원 정도가 훅 깨졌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치약을 전달하면 이런 분들 계세요. 집에 치약 많어. 많죠? 선물 받은 거 많어. 명절에도 또 선물 받아. 그거 쓰세요. 그리고 치과 치료비 많이 내세요. 치과 치료비 아끼기 위해서 처음부터 좋은 칫솔, 좋은 치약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게다가 일반 이제 치아 건강을 위해 프로폴리스 치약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많은 분들이 못 쓰는 이유, 프로폴리스 치약은요 굉장히 비쌉니다. 보통 약국에 가면 만 원에서 삼만 원 이상 정도 해요. 그런데 그 프로폴리스 치약들이 전부 다 지용성 프로폴리스 치약이에요. 원래 프로폴리스는 물에 녹지 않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를 뭘로 닦죠? 물로 닦기 때문에 프로폴리스 성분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수용성 프로폴리스를 개발을 했고, 그 수용성 프로폴리스, 물에 녹는 수용성 프로폴리스가 가득 들어가 있는 치약이 바로 애터미 프로폴리스 치약입니다. 그러면 좋겠죠? 네, 삼만 원을 해서, 해도 샀어야 되는데 이 치약이 얼마예요? 이천구백 원. 그것도 이백 그램에 이천구백 원. 치약도요 백팔십 그램이었는데 이백 그램으로 늘려주셨어요. 진짜 이상한 회사죠? 가격도 하나도 안 올리고. 이백 그램에 이천구백 원이면요, 여러분들이 마트에서 사 쓰는 보통 치약이 팔십 그램에서 백삼십 그램이 대부분이에요. 근데 마트에 가서 치약 딱 집어보세요. 보통 이삼천 원 이상이죠? 싼 게. 그러면 애터미 치약을 백 그램으로 바꾸면요, 천사백오십 원. 정말 싸죠? 프로폴리스 치약 의약 외품인데, 약국에서도 팔 수 있는 의약 외품 치약인데, 여러분들 집에서 선물 받은 치약 사시는 분들은요, 나중에 치과 치료비가 더 들 수 있으니까 애터미 치약으로 바꾸시고, 마지막으로 칫솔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칫솔이요, 칫솔모가 작고 너무 부드러워서 싫다 이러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. 그런데 칫솔을 고르실 때 제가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우리 치아 건강을 위해서는요, 앞니에 사람 두 개 크기의 칫솔, 모 크기의 칫솔을 구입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여러분들 마트에서 사시는 일반 칫솔 보시면요, 내 앞니 두 개 크기보다 클까요, 안 클까요? 커요. 왜냐면은 구석구석 이가 잘 닦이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애터미 칫솔은 그리고 미세모관 칫솔이에요. 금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하지 않습니다. 이런 칫솔이면 얼마 정도 하면 쓰시겠어요? 모르겠어요. <laughs> 제가 옛날에 고객분 찾아가면서 물어보니까 한 사천 원 하면 살게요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천 원 받았어요. 그리고 칫솔 네 개를 줬습니다. 애터미 칫솔은 한 개에 구백구십 원, 천 원도 안 하는 구백구십 원입니다. 제가 정말 신기했던 게 뭐냐면 저희 집에 칫솔 걸이에 칫솔을 이렇게 걸어놨는데 칫솔 걸이에는 곰팡이가 생겼는데 칫솔에는 <laughs> 곰팡이가 안 생긴 거예요. 그런데 예전에는요, 항상 마트에서 사 쓰는 플라스틱으로 만든 칫솔은요, 일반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든 칫솔은요, 그 플라스틱 대에 곰팡이가 굉장히 많이 쓸었습니다. 애터미 칫솔은 굉장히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칫솔입니다. 저는요, 애터미 칫솔 중에 컴팩트 칫솔은 우리 아이에게 쓰거든요. 왜냐하면 아이들 칫솔 굉장히 비싸죠? 보통 오천 원에서 만 원 정도 해요. 애기들 칫솔이 왜 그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. 그런데 금분이 없기 때문에 세균이 번식할 수도 있잖아요. 그렇다고 칫솔 소독기가 세균 번식의 온상지래요. 뭐 어떡해. 그래서 저는 세균이 번식하지 않는 애터미 칫솔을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가끔 이런 분 계세요. 소독해가지고 계속 쓰시는 분. 칫솔은요, 이 주에서 한 달 이내에 바꿔주셔야 돼요. 칫솔 뭐가 사, 뭐 끝이 상하기 때문에 한 달 이상까지 계속 내가 쓰던 칫솔을 쓰면 잇몸이 상합니다. 그러니까는 내가 그러면 사천 원짜리 칫솔을 쓴다면 우리 가족이 사 인 가족이다. 한 달에 만 육천 원이 들어가는 거죠. 그런데 애터미 칫솔로 바꾸시면 사천 원밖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. 그럼 어떤 거 쓰셔야 돼요? 당연히 애터미 칫솔 쓰셔야죠. 가격 마음에 드시나요? 정말 싸죠. 품질도 어떤 것 같으세요? 괜찮은 것 같으시죠? 네, 이런 애터미의 절대 품질 때문에 저희 가족은 가문이 바뀌었습니다. 항상 엄마랑 저랑 이렇게 지나가면서 야, 이게 꿈이나 생시냐 <laughs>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. 그런데 그게 비단 저와 저희 엄마만 그렇다는 게 아닙니다. 지금 저와 같이 사업을 하고 있는 제 친구들, 제 가족들도 함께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미 애터미에서는요, 많은 부자가 나와서 애터미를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게 증명이 되어 있, 있습니다. 어, 여러분, 만약에 팔만 원짜리 제품이 있는데 옆 동네에서 칠만 원에 판대요. 그럼 사람들은 어떤 걸 살까요?
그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. 칠만 원을 사시는 분도 있고 팔만 원짜리 사는 분도 있습니다. 굳이 차를 끌고 옆 동네까지 가서 칠만 원을 사, 칠만 원짜리 사는 분도 있고, 아, 나는 귀찮아, 집 앞에 있는 거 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 교통비 하면 똑같아 하면서 집 앞에 있는 팔만 원짜리를 사시는 분도 있어요. 뭐냐면 소비자들의 소비 습관을 바꾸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런데 만약에 팔만 원짜리를요, 옆 동네에서 팔천 원에 판다면 어떻게 될까요? 무슨 수를 써서라도 가서 그것을 삽니다. 바로 애터미 제품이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, 그런데 사람들이 왜 애터미 제품을 안 쓸까요? 몰라서. 팔만 원짜리를 팔천 원에 팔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할 일은 뭐예요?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. 애터미 제품은 정말 좋은 제품을 정말 싸게 파니까 너도 한번 써봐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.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그렇게 알려만 준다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고 나의 가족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우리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데 왜 그걸 못 하십니까? 써봐, 알아봐, 해봐. 그 입 뛰는 거 어려우세요? 그런데 이걸 못 뛰어. 눈치만 보고. 여러분들이 정말 부자로 살 수 있는 길, 그리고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, 내 꿈을 찾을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애터미 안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꿈을 이 애터미에서 이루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애터미의 성공 비밀을 오늘 꼭 발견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마음의 문을 여시고 애터미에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성공할 수 있을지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성공하기 바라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